자, 파이팅 갑시다. 이번 판에는 여는 시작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파크동입니다. 요즘 제 자신에 대한 현타가 많이 와요. 천축을 가지고요. 어차피 해커 드레이븐으로 결정했잖아요. 지금 드레이븐 잘 나오고. 그러니까 메커니즘이 뭐냐면은 원래 드레이븐은 항상 뒤에서 맞잖아요. 항상 뒤에서 애들 다 죽으면은 이제 레이드를 시작하잖아. 그게 아니라 앞에 익살꾼들을 배치해. 어차피 조이를 해커 때문에 쓰니까. 그리고 익살꾼 스턴 풀리면은 이제 드레이븐을 때린단 말이에요, 애들이. 약간 그걸 이용하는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어우, 5, 6, 7, 8, 9, 10, 11, 12. 이번 판은 후딱후딱 드레이븐 찍으면서 갑시다. 연패를 집착은 안 할게요. 집착은 약간 비벼서 싸우는 느낌이라 인피를 가장 먼저 가고 그 다음에 막 거결이나 피흡템이나 뭐 그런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거 알아? 나도 사실 이 덱 처음에 잘 되겠죠? 믿어봅시다. 우세 드레이븐이 아니라 새로운 드레이븐 덱이 나왔다는 거를 증명하는 거지. 아까 말했던 인피 먼저 갑시다. 인피 먼저. 자, 그리고 어차피 연패 타야죠. 왜냐면은 이미 3연패를 했기 때문에 5연패 박아서 골드 땡겨야 되거든요. 일부러 좀 돈을 안 쓸게요. 템도 안 쓰고. 이거 해커가 겹쳤는데 크게 상관없어요. 어차피 제가 보고 있는 것 자체가 해커는 보조 용도니까. 괜춘 괜춘. 오케이, 야무지게 5연패 시작. 좋아요. 자, 거결까지 집어넣고요. 나머지 아마 피바라기 넣을 것 같고. 나보다 템이 엄청 많은 줄. 일단 드레이븐 증강체 come on! 스킬 치명 다 써지는 거야. 드레이븐 한 장을 주잖아요. 자, 그 다음에 레벨업 한번 하고요. 44, 49. 극한의 이득으로 가요. 자, 극한의 이득으로 갑니다. 이 사람 미친놈처럼 해야 돼. 이 플레이로 인해서 내가 1등한 확률이 10% 올랐어. 근데 이제 8등한 확률이 20% 올랐을 뿐이야. 괜찮습니다. 예? 한두 번 져보는 거 아니잖아요. 아, 근데 천축 있으니까 그냥 피바라기 가지 말까요? 극딜로 갈까? 고민이다. 어차피 근데 뒷라인을 때리는 거라서 흡혈이 조금이라도 더 필요할 것 같긴 하거든. 자, 일단 극한의 이득 8연패. 드레이븐 먹자. 드레이븐 먹자. 드레이븐 먹자. 한 개 귀하다. 드레이븐 한 개 한 개가 귀하다. 이러면은 그냥 거학 써버릴지도. 이러면. 자, 메카 나왔고요.
자, 눈 크게 뜨고 해커 익살꾼 집어야 됩니다. 일단 조심조심히 나 reroll 치고 있어. 좋아요. 자, 일단 이거 주고 빠지고 이거 넣고 바로 태우면서 한번 가볼게요. 느낌 좀 볼게요. 이거 어떤 느낌인지 맛 좀 한번 좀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커를 띄워가지고 드레이븐이 뒤로 돌아가서 뒷라인부터 때리는 거지. 드레이븐 앞라인부터 때려서 문제였잖아. 뒷라인부터 녹이는 거야. 압도적인 그 스펙 자체로. 앞라인은 대충 익살꾼으로 채워가지고 익살꾼의 그 스턴이랑 그런 걸로 버티는 거죠. 허수아비랑. 반등 되냐? 아, 느낌 제대로 살린 것 같은데 이거? 게임 느낌 좀 있는데? 아, 근데 이게 어쨌든 드레이븐이 나와야 돼요 빨리. 미쳤다. 드분 2장 남았어요. 2장. 말 태우는 거 깜빡했다. <laughs> 말 태우는 거 깜빡했다. 괜찮아. 앞부터 녹이자. 앞에부터 녹이자.
아, 이게 리븐을 때리면 안 좋은 구도인데. 썸도 용바이야. 썸도라 녹이는데 좀 오래 걸리네.
좋다. 이야, 두분 질 잘 나온 거 보세요 지금. 미쳤죠? 보이 피해량 증가까지 딱 받아가지고 때리면은 딱 꼼하잖아요. 어쨌든 이겼어. 노상관이야. 어, 피바람이 나왔다. 두분 한 장. 징크스 가져가고요. 징크스 가져가고요.
깜짝 놀랄 준비돼 있겠지?
한 장. 그렇지. 피바라기로 갈게. 된 거 같은데? 됐어. 뒤로 날아가서 11호 먼저. 와, 이 구도가 말도 안 된다. 어모대만 안 만나면은 도발 안 걸리니까. 와, 이거 이제 다음 템을 잘 생각해보자. 야야야야야야, 진짜 좋다. 다음 템 설계 그냥 여기서 레벨업 치면은 징크스 넣을 거고, 그냥 피들이나 우르고 템 챙겨놓으면 될 것 같은데? 4에이스? 4에이스? 이러면은 쇼진 미포에다가 쓰면 돼. 4에이스 가면은. 잠깐만, 레벨업 치면 7렙이고 익살꾼은 좀 빠질 수도 있어요. 해커를 무조건 태우고 7렙 8렙까지 갈 건데 너무 늦는데? 고대 기록 보관소로 뽑자 차라리. 메카도 뽑을 수 있으니까 이거 하고. 왜냐면은 익살꾼 상징을 먹으면 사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다음 턴에 깔게요 이거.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익살꾼 3개를 앞에다가 배치해서 앞라인 탱이랑 스턴을 걸 수 있죠. 또 그 스턴을 걸어주고요. 드레이븐이 그 사이에 이렇게 뒷라인 이젠 때려도 돼. 왜냐? 때려주면은 마나 빨리 차거든. 점사를 안 당해 일단 드레이븐이 구도 자체가. 그래갖고 괜찮죠?
대충 2등 순방은 무난하게 할 것 같은데? 좀 한 잘 떠주면은 이제 좀 증강체랑 이것까지 잘 떠주면 1등 노릴 수 있을 것 같고, 애매하면 2등 정도? 괜찮은데요, 많이? 맛있네요, 덱 자체가. 상당히 맛있게 잘 짜여졌네. 자, 깔게요. 자동방은 뭐가 되냐? 하나 더 갈게요. 의미 없어. 에이스 가자. 4에이스까지 가버리자, 이거. 에코한테 주고요. 이러면 처치시 처치자가 공격력 획득 미쳤다. 어? 공격력이 올라가잖아, 처치하면은. 어? 오, 나이스. 진짜 와, 자동방어가 이게 나와준다고? 상정할 수 있는 베스트가 나온 것 같은데? 자, 일단 reroll로 안정성이 생겼기 때문에 계속해서 굴리는 게 가능하죠. 그리고 거길까지 있기 때문에 드분이 튼튼하거든요. 웬만한 거에 안 녹아요. 네, 진짜 각 제대로 잡았어 이거. 그래서 깨알같이 징크스가 살아서 스턴 걸어주는 것도 좋아. 자, 효진복원으로 갑시다. 미포 무조건 넣어야죠. 이거는 에이스 빠지더라도 일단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빨리 빨리 4에이스를 맞춰주는 게 핵심이긴 해요 지금. 복원이랑 소진이랑 넣고 일단 르블랑에 넣고 갈까? 아이템을 좀 쓰고 싶은데 이거 넣고 쓰다가 갈아버리죠. 그게 괜찮을 듯. 되게 맛있다. 자, 배치 또 집중합시다. 이거는 미포 쪽으로 가야 돼요. 미포. 이게 또 미포 대 카운터인 게 미포가 익살꾼에 약하거든. 3익살꾼. 왜냐면 스턴을 당하니까. 자, 이렇게 뒤로 가서 자, 3이라. 이게 생각해보니까 어모대 도발이도 안 걸리는 게 어모대 도발이 이게 그 전투 시작 후거든? 그래가지고 해커 타고 가는 동안은 그 어모대 도발이 적용이 안 돼요. 그러네. 어모대 도발도 안 당하겠네. 와, 미쳤다. 좋습니다. 자, 6연승까지. 나 이거 신세계를 경험하고 있는 것 같아. 드레이븐의 그 우세에 가로잡힌 편견이 사라진 느낌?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번 판 거의 다 4에이스 가고 있네요, 사람들이. 자, 일단 레오나한테 타겟팅 안 당했죠? 자, 그 다음에 바로 미포. 이게 근데 메커니즘이 신기한 게 앞라인을 때리는 게 아니라 뒷라인을 다 녹이고 나서 드레이븐이 앞라인을 친다? 지금 보고 있죠, 님, 여러분도. 그 구도 보고 있지, 지금. 구도 자체가 진짜 기똥차지 않아? 그 딱 진짜 뒷라인을 알맞게 정리하고 딱 들어간다? 레오 나온다, 레오 나온다, 레오 나온다, 레오 나온다, 레오 나온다, 레오 나온다, 레오 나온다. 별거 없는데? 아, 이게 무슨 그 메커니즘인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뒷라인을 정리하고 앞에를 쳐. 아, 이거는 이게 정배죠. 거학에다가 가골 쓰는 게. 조금만 이를 굴려볼까?
어우, 일단 사이스가 안 켜지긴 하거든. 우르곳을 좀만 써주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무조건 미포 먼저 녹이죠. 지금까지 구도로 봤을 때. 야, 3이라 먼저 때리네. 그 다음에 미포. 그러니까 맨 뒷열부터 때린 다음에 앞열로 들어가는 것 같아. 아, 이러면은 레오나 남긴 했는데 레오나 충분히 녹을만 하지. 오케이, 안 무서워. 귀엽네. 와, 진짜 진짜 좋아요. 나도 솔직히 들었을 때 반신반의 했는데 신세계를 경험하고 있어. 제가 봤을 때 에이스 꺼지면 안 되거든요. 구렉 가서 딱 덱을 완성시키면 이쁠 것 같아. 구렉 가면은 이 조합에다 이거랑 딱 여기 두 자리 에이스 넣으면 되거든요. 자, 이번에는 배치 바꿔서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으로 들어갔죠. 그러니까 드레이븐이 맨 앞 탱커를 안 때리는 메리트가 너무 큰 것 같아. 자, 세방. 그 다음에 궁 써서 녹이고. 와, 씨. 진짜 좋아. 아니, 미쳤어. 근데 난 신박한 덱이 더 이상 없다 생각했거든. 좋은 덱이. 그건 우리가 개발을 안 한 거였나봐. 약간 유미 덱 생각나. 오, 비유 기똥 찼는데요? 오, 유미 생각난다. 그 말이 딱인 것 같아. 뒷라인 먼저 녹인다. 그 메커니즘이 기똥차네. 자, 이러면은 아마 맨 왼쪽 뒷열부터 때리는 것 같거든. 조이 먼저 때릴 것 같아요. 지금까지 구도로 봤을 때는. 아니네요. 신드라 먼저 때리네. 뭐 근데 오히려 좋았다. 뭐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좋은 게 좋은 것이요. 이거는 뽀삐 때리네. 어쨌든 잡았으니까. 근데 결론은 이득 봤어. <laughs> 결론적으로는 진짜 잘 싸운 게 됐네요. 자, 이것도 잡아주시고요. 메카는 먹어봤자 뭐가 안 될 때 태블막 먹을게요. 한번 이루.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오케이, 떴죠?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와, 조합 맛있다. 야, 조합 기깔나다. 끝. 이러면은 앞라인, 뒷라인, 딜러 완벽. 조합 끝. 야, 이러면은 이거 미포 먼저 때릴까요? 3이라 먼저 때릴까요? 나 미포 먼저 때릴 것 같아. 자, 뒤로 날아가서. 아니네요. 자, 그 다음에 미포 때리겠죠? 이상한 게 아니라 진짜 발견했어요. 진짜 오늘은. 이거 내가 봤을 때 무조건 떠요. 지금 유행하는 덱들이 세트 3이라나 뒷라인 딜러 덱들을 그냥 무조건 이겨. 아니면은 제가 봤을 때는 랜덤인 것 같기도 해요. 이거 3이라 미포 중앙이거든? 이번에는 3이라 먼저. 왼쪽 오른쪽 때리는 게 일단 맨 뒷열 때리는 건 확정이고 거의 그 외에는 랜덤인 것 같아.
어? 설마. 어우, 다행이다. 어우, 난 드레이븐이 무서운 거는 미포가, 아니 그 레오나가 무섭지 다른 건 무섭지가 않거든. 서풍도 안 당하고. 아, 근데 뭐 약점은 있겠지. 모두 다 뒷배치하거나 약점이 없진 않을 것 같은데 평균적으로는 좋을 것 같아. 뭐 나오냐? 지크나 하나 갈까? 이거 어차피 해커 타고 가는 거니까 지크 줘도 되는데. 그러네요. 이거 시청자분이 얘기해 주셨는데 안 태우면 돼. 꼬우면은 그냥 해커를 안 띄워도 돼. 아니, 안 태우고 가면 돼. 상대방 딜러가 앞에 차면. 이거 똑똑하네. 자, 이러면은 미포가 또 빨라졌죠. 자, 여기는 위협대 뒤로 날아가서 3개 중에 랜덤. 이번에 잤나? 이 사이, 어? 아, 이거는 에코 궁 때문에 도발 걸렸구나. 와, 뒷라인을 무조건 먼저 때리네. 이거 메커니즘 활용하면 다른 덱들도 될 것 같거든요. 해커 태우는 걸로 원거리가. 근데 또 드레이븐만한 성능이 없어. 드레이븐이 스펙이 좋잖아. 탱탱하고 딜도 세고. 아, 이게 베스트인 것 같은데? 다른 거 뭐 있을까요? 어? 이해했다. 이제 <laughs> 이 메커니즘을 이해해버렸다. 하지만 상관없어요. 제 앞라인이 익살꾼이잖아요. 자, 스턴이 걸립니다. 아, 못 걸었어요. 스턴. 까비. 스턴 못 걸었어. 어? 그래도 이기는데요? 이렇게 해도 이기네? 오호라. 3이라가 특등사수 받을 게 없죠. 모데로 전력. 이제 애들이 뒷배치를 하기 시작하네요. <laughs> 이제 이번 판에 내내 당하니까. 근데 나는 랜덤으로 때리거든. 나 랜덤으로 때릴 건데 어쩔 건데. <laughs> 그냥 랜덤으로 때리면 되잖아. 랜덤 매치 좋아요. 뒷라인 매치해도 어차피 랜덤으로 잘 맞추면 되기 때문에. 근데 결국에 드레이븐이 진짜 최고네. 와, 근데 이번 게 왜 이렇게 기냐? 어? 야, 이러면은 포온에다. 야, 이게 포온에가 나오네. 기동사네요.
정확한 날씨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자, 그냥 이거 넣어서 바로 공 쓰게 해도 될 듯? 아하, 역시 우르곳인가? 자, 뒤로 날아갑시다. 그래도 메카 레오나라 솔직히 안 무서운 건 아니긴 해. 살짝 무섭긴 해. 자, 뒤에 바로 녹여주고, 뒤에 바로 녹여주고. 이거를 카운터 치려면은 에코를 써야 되는데, 근데 에코를 써도 이긴다는 보장이 없어요.
이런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왜냐면 에코도 빨리 잡으니까. 자,
앙칼들이 발견하지.
나 처음 해보는데 리얼 뒤부터 때리는 게 미침. 아, 진짜 이게 당황스럽다니까? 그리고 자, 상대방이 분명히 이거 앞배치 한번 할 거거든요?
자, 상대방이 앞배치를 하잖아. 그 해커를 안 타면 돼. 이렇게 해커를 타지마 그냥. 심지어 해커 안 타면 돼. 상대방이 앞배치 한다 싶으면은 해커 안 타 그냥. 뭐 이런 덱이 다 있냐? 나 신선한 충격받았다. 이게 뭔가 이상한데? 직 하나 더 달아. 너에게 날개를 달아줄게. 그 와중 하면서 3이라 아이, 저 새끼 약한 척하고 있었어. 아, 저 새끼 약한 척하고 있었어. 아니, 3이라 삼성을 찍고 있었다고 말해야지. 근데 이거 익살꾼이라 스턴 걸면은 비빌 것 같은데? 뒤로 날아가고요. 자, 일단 미포 먼저 잡고요. 그 다음에 3이라 잡고요. 3이라 잡을 수 있나? 잡았네? <laughs> 잡았네. 어허 어허, 잡아버렸네. 이게 내가 봐도 말이 안 되긴 해 뭔가. 미포 때리고. 근데 이거 세트 때릴 가능성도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네요. 어허, 상대방 앞배치 해야겠는데? 내가 이기려면은 앞배치 좀 해야 될 듯? 내가 봤을 때는. 한번 이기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내가 봤을 때 때리는 게 랜덤이거든? 이거 3이라 먼저 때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돼도. 근데 미포를 먼저 계속 때리네. 아니면은 뭐 구도가 있나? 더 약한 애를 때리는 뭐 법칙이 있나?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자, 3이라 잡고요. 죽었죠? 자, 들어가시고. 자, 이상으로 진짜 개꿀덱 발견했습니다. 해커 드레이븐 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따봉야.